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 제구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 있는 두 마리 사 번 캡틴 브라보와 오 번 경부도령, 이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그 뒤에서 외곽에 있는 팔 번 은어축제와 십 번 글라디아토레이, 안쪽에서는 일 번 문학럭키와 칠 번 장산스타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건너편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유지하고 있는 사 번 캡틴 브라보입니다. 지난주 경주에서 후반부에 뒷심이 빠진 모습을 보였던 사 번 캡틴 브라보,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이번 경주에서 만회할 수 있을지. 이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캡틴 브라보, 이 위에는 오 번 경부도령, 바깥쪽 팔 번 은어축제와 함께 일 번 문학럭키, 칠 번 장산스타트, 선두인 사 번 캡틴 브라보, 가장 하위권의 구 번 천군까지 이렇게 열 마리가 이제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. 사 번 캡틴 브라보, 바깥쪽 오 번 경부도령, 오 번 경부도령이 중반까지 이 위 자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호흡을 맞추는 하만식 기수가 기승한 오 번 경부도령, 안쪽 사 번 캡틴 브라보와 거리차 반마신차까지 좁혔습니다. 삼, 사 위는 팔 번 은어축제와 안쪽 일 번 문학럭키, 그 뒤를 쫓는 칠 번 장산스타트와 이 번 문학해피까지, 선두인 사 번 캡틴 브라보와 가장 뒤쪽 구 번 천군까지 열 마리의 말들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. 안쪽 사 번 캡틴 브라보, 바깥쪽 오 번 경부도령, 그 사이를 파고드는 일 번 문학럭키입니다. 사 번 캡틴 브라보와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바깥쪽 세 마리의 말들, 오 번 경부도령과 일 번 문학럭키, 여기에 육 번 원평코드까지 안쪽 사 번 캡틴 브라보가 버틸 수 있을지. 삼마신차까지 앞서는 사 번 캡틴 브라보, 바깥쪽 육 번 원평코드 거리차 좁힙니다. 사 번 캡틴 브라보 선두 지킬 수 있을 듯 보입니다. 사 번 캡틴 브라보, 육 번 원평코드, 그 뒤를 쫓았던 오 번 경부도령까지, 사 번, 육 번, 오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구경주였습니다.